건 몇 년, 네, 거의 일 년 만에 맥도날드에 왔습니다. 와이프가 햄버거를 먹고 싶다고 해서. 여기는 이즈미야라는 마트죠. 우리나라 따지면 뭐 롯데마트, 이마트죠. 음, 푸드코트인데 오랜만에 햄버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사람들을 자리를 잡을 때 이렇게 물건을 하나 올려놓죠. 물건이 있으면 저 자리는 앉을 수가 없습니다. 주문한 햄버거가 도착했습니다. 네, 오랜만이네요. 하하하. 자, 그러면은 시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 강아지를 입양한 곳입니다. 강아지 먹이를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강아지 먹이를 사러 왔습니다. 저쪽에는 여기가 강아지가 좀 저렴합니다. 고양이도 있네요.
저 안쪽에는 열대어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열대어네요. 와, 얼굴이 되게 이상하게 생겼네. 정말 못생겼네. 아, 못생겼다, 너. 진짜 못생겼네요. 뭐, 개, 고양이도 그렇고 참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종류들이 한국보다 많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고양이를 키우지 않지만 제가 예전에 가르쳤던 학생분이 고양이를 키우는데 항상 일본 사료만 먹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코로나 때 한국에 못 들어왔었죠. 수입이 안 돼가지고. 어, 아무튼 일본 제품은 정말 종류가 많습니다. 인구가 일억 이천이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내수가 잘 활성화되어 있고 종류도 그만큼 많습니다. 자동차 회사도 한국보다 두 배 정도 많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 열 개 회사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사또라는 가게에 왔습니다. 여기도 추천드립니다.
お願いします。今日は前のお茶コーナーからお願いします。
はい. 자, 음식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메뉴가 정말 많습니다. 나중에 일본에 오시면은 사또라는 네, 체인점 가게에 오십시오.
남자들 피부아래 가는
샤브샤브도 있고, 야, 굴도 있고, 야, 복어도 있고, 야, 정말 정말 메뉴가 초밥도 있고 정말 좋습니다. 가게 분위기가 괜찮습니다. 약간 뭐라고 할까요? 음, 일본 풍이 나죠. 그리고 가격이 비싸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기 안으로 들어가면은 그 개인 룸도 있습니다. 여긴 지금 오픈된 곳이고요. 가게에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메뉴가 종류가 많은데 주문은 터치 판넬로 해야 됩니다. 주문한 메뉴가 도착했습니다. 돼지고기 볶음이고요.
トマトのカキフライです。
자, 그 다음에 자, 와이프가 시킨 음식도 도착했습니다.
お箸奥の引き出しでございます。 はい。
Wow, fantastic baby죠. Fantastic baby. 밥은 꽃배기 가능하고요. 금액은 무료예요. 원래 꽃배기를 시키면은 돈을 내는데 <laughs> 이 가게는 마음에 듭니다.